주셨습니다. 1세트 일리오스로 바로 떠나보겠습니다. 네. 자, 지난주 개막전에서 엘레멘트 미스틱 스톰 퀘이크를 상대로 3대1 승리가 있었고요. Gen.G e스포츠는 콩도 판테를 상대로 치열한 접전 끝에 아쉽게 2대3 패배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다 잡은 물고기를 놓쳤었죠. 네, 그리고 이제 한번 휘둘리고 나서부터 조합을 계속 변경했는데 그게 좋은 수로 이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해졌습니다.
네.
아마 젠지의 성향상, 그리고 아마 많은 연습량을 통해서 오늘 나왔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앞서 이제 기스타의 경기 내용을 Gen.G e스포츠도 지켜봤습니다. Gen.G e스포츠는 오늘 경기 어떤 내용을 보여줄지 양팀의 1세트 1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네, 사실 이 맵은
두 팀 다 무난하게 나왔어요. 네.
어떤 조합을 쓰던 간에 거점에 발을 걸치면 3탱 3일의 압도적인 전투력을 보여주기 때문에요.
네.
젠세!
하지만 스토커 선수 바로 잡히면서 교환.
예, 1대1 교환이 됐고요.
근데 지금 타코야키 선수 체력 관리가 안 돼서 먼저 거점을 밟는 건 젠지일 것 같고요.
네, 앞라인의 체력 차이가 일단 많이 났기 때문에 예, 이거는 젠지가 처음에 좀 웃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
네. 루크 선수 스프레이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예, 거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네, 거점 먹기 위해 들어왔는데
타겟팅!
자, 든세 아웃.
든세 선수가 역으로 잡히고.
자, 이제 타코야키 잡혔기 때문에 좀 더 봐야 되고요.
예.
네, 좀 더 봐야 됩니다, 이거. 포커싱이 어느 쪽에 더 맞게 들어가냐는데, 아그네스 선수를 확실하게 잡아내면서 이거는 엘미가 가져오겠네요.
예.
아, 근데 확실히 엘미가 그게 좋아요.
유리하죠?
부조화와 박밀 타이밍의 연계가 순간적인 브리핑 자체가 엘미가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있어요.
네. 야, 픽스미와 이제 도화 선수 연계.
11 선수가 조금 더 버텨보려고 자폭을 썼는데 팀원들이 이미 다 녹은 후라서 자폭이 그냥 아쉽게 빠진 모양새가 됐는데, 뭐 스토커 선수 중력자탄 돌기 전까지만 모으면 일단 연계적인 측면에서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죠.
네, 일단은 첫 번째 거점 따내는 팀은 엘레멘트 미스틱이었습니다.
이게 3탱 3일의 이런 어떤 쟁탈 위주의 맵들은 첫 번째 교전이 거의 반 이상인데, 자, 일단은 쉴드 받으면서 한번 뛰쳐 들어가 봤습니다.
네.
원시분노 바로 올렸어요.
자, 들어가면서 자, 루크 원시분노 중력 차타 맞대응하고 있는 엘미.
네, 중력자탄 초월로 견디는데
자, 슈빌 메카 터쳤고요.
네, 뒤쪽에 자폭은 뭐 깔끔하게 들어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메카를 터뜨렸기 때문에
네.
아, 네, 이거는
포커싱만 잘 들어가면 네, 타코야키 원시의 분노 있고요.
자, 초월 타이밍 좀 좋았죠, 지금 픽스미.
네.
이렇게 되면 중력자탄 기대해봐야 되는 스토커. 근데 그 전에 슈빌이 잡혀서 쓰더라도 연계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골로 선수가 다시 한번 자리 이동.
아, 이거 예, 이번 라운드는 엘미가 많이 유리하네요.
네. 자, 반을 향해서.
그러니까 이게 지원가들의 공 타이밍도 한 템포 늦게 굉장히 깔끔하게 올라갔고, 스파클이 지금 교전마다 엄청난 딜량을 보여주고 있어.
네, 아, 잡아주네요, 스파클.
아, 이거 뒤쪽에서 같이 들어와서 이속 조금 받았던 게 좀 컸어요.
네.
아, 이거 지금 유니크 선수가 뒤에서 백업을 잘 해줬고요. 그리고 데리고 나와야죠.
이게 스파클이 왜 이렇게 했냐면 스토커 선수가 지금 자탄 있는 걸 알고 있고 본인이 부족하니까 일부러 시간을 계속 끌면서 전면 배치하고 자탄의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약간 공격적인 자리를 잡는 거거든요.
그렇죠. 올 때 우클릭 한 두세 번만 들어가면 금방 보이거든요.
예.
이렇게 왔어요.
근데 그 의도가 통했잖아요, 지금.
자, 다시 들어왔고 스파클 중에 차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큰 건 젠지가 지금 힐러궁이 없어서 빨리 쓰면 못 버팁니다.
네.
메카 터지고.
아, 수비 다시 한번 메카 관리.
와, 이게 자탄 교환인데 이렇게 돼버리면 경기 많이
네.
아, 네, 자탄, 스토커 선수 자탄까지 써진 게 큽니다.
기울었어요.
그리고 힐러궁이 다 살아있는 엘레멘트 미스틱은 사실 입구에서 시간만 끌어도 거점을 밟기 좀 힘든 시간이고요.
자, 와. 네.
이게 자탄의 격차가 벌어진 것을 이속받고 끝까지 추격해서 몇 명 더 솎아내고 그 다음에 2층에서 시간을 끌었던 게 결국에는 이런 그림으로 이어진 거고요.
그렇죠.
일단 거점 밟아서 네, 어그로 끌어주고 있어요.
자, 바쁘게 있는데. 네, 눈치챘어요.
원시의 분노만 잘 쓰면.
자, 번지까지도 한번 노려볼 생각이에요, 이거는요.
야, 밀어내고 있는 젠지 스포츠.
아, 근데 아쉽게도 일단 벽에 몰아넣는 걸로 좀 만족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야, 근데 소리방벽 끝까지 아끼네요.
이야, 유리크
유니크.
이제 소리방벽이 올라가겠죠?
그렇죠.
올라가면서
와.
그리고 싸움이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럽주도 왔어요.
길어지면
럽주도 왔어요.
네.
스파클의 중력자탄이 95%!
아, 근데 이거 자탄 차이가 결국에는 너무 큰데요.
돌아왔고 스파클 마지막 스타트 다
중력자탄!
자탄!
모아놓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아,
차례차례 엘레멘트 미스틱 추가 시간 이렇게 정리가 되는군요.
이러니까 스파클이 지금 국내 컨텐더스에서 최고의 딜러라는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에임만 좋은 게 아니라 판단력이 되게 좋아요.
네. 네.
그리고 엘레멘트 미스틱 자체가 그 포커싱 실력이 일단 부조화 건 것에 방밀이 잘 들어가고 그 타이밍이 또 방벽이 없는 타이밍이라서 계속해서 지금 젠지 스포츠가 포커싱 하면서 밀리고 있는데 가장 큰 건 역시 말씀하신 대로 중력자탄 속도도 좀 많이 차이 났어요.
그렇죠. 예.
스파클 선수의 그 센스, 이속을 콜하고 앞에 나가서 루시우 잡으면서 시간 끄는 그 센스가 좀 돋보였고요.
네.
그리고 그 거점에서 첫 번째 교전에서 2kill이 나왔던 그 장면 모두 다 브리기테와 젠야타의 부조화 연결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안 되면 어느 정도 쉴드 받고 딜 포커싱이 안 됐을 땐 버틸 수가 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서 좀 격차가 좀 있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서 1세트 1라운드 100대 0의 스코어를 만들면서 엘레멘트 미스틱이 깔끔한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갈렸어요.
네, 조합이 갈렸어요. 젠지는 종종 꺼내던 오리사의 맥크리 넣은 3일이고요.
자, 맵 계속 돌아야 돼요. 오, 반응 늦어요. 빨리빨리
자, 한민.
이거 빨리빨리 돌아야 돼요.
돌아야 돼요. 예.
네.
지금 반응 늦었어요, 약간.
돌면서 꼼짝마의 낙사가 나오면 금상첨화고 안 나오더라도 계속해서 돌면서 접근전을 허용하면 안 됩니다.
네, 계속해서 돌고 있어요.
네.
자, 이속, 이속!
또 도망가야죠, 도망가야죠.
네.
자, 꼼짝마 빠지고 바뀌기 때문에 딜이 바뀌었죠, 이제.
자, 거점 활성화.
아, 결국에 진입할 때까지 킬을 못 냈어요.
예.
예.
네, 와, 엘미.
그러니까 이게 한빈 선수의 메카를 계속해서 때려서 피 관리 안 되는 것까지 만들었는데 문제는 한빈 선수가 그때 뒤로 잘 빠지면서 한타는 이겼다는 게 중요하죠.
네, 이게 그 개인 화면으로 안 나와서 명확하게 캐치는 안 됐겠지만 지금 간단하게 궁게이지만 봐도 어떤 상황이었냐면 아그네스랑 든세가 딜은 많이 넣었어요.
예.
많이
네, 많이 넣었어요.
네, 네.
넣었는데 중요한 건 체력 바닥에서 계속 쉴드 받으면서 버티면서 꼼짝마 이후에 전면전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엘미가 너무 잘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엘미가 겁에 질려서 대치를 조금만 했으면 몰랐을 텐데 과감하게 들어가면서 탱커들끼리 자리 위치 변경하면서 체력 유지를 했다는 게 대단한 거고, 그래서
그럼 망했죠. 예.
그렇죠.
바로 파라 솜브라인데 궁 차이가 좀 벌어져서 이거 아마 엘미는 이속 끼고 들어올 겁니다.
네. 네.
순간적으로.
영역을 바꿔서 경기 임하고 있습니다.
네.
젠지 스포츠.
이거는 루쿠가 중요해요. 루쿠가 템포를 좀 늦추면서 천천히 가야 돼요.
낙사 조심해야죠. 지금 라인하르트 이거 떨어지는 조심해야 돼요.
네. 자, 스토커.
일부러 번지 안 될 자리를 일부러 딱 유도하듯이 진행하고 있고요.
네.
예. 자, 건물 안쪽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스토커.
아, 엘미도 이제 과감하게 딜각 안 나올 때는 안 들어가고 그냥 우리는 시간 끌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아,
네.
있는데, 예, 이렇게만 해도 이 가장 큰 게 사실 파라솜브라가 궁이 지금 좀 한 70% 와야 되거든요.
잘해요. 예, 잘하네요.
네.
근데 너무 방패를 잘 들고 버티고 있다 보니까 둘 다 궁이 안 와요.
와.
안 올라가요. 스토커 선수의 공기 위치가 안 올라갑니다.
와, 엘미가 탱커들의 반응도 되게 좋네요, 진짜.
그러니까요, 예. 자, 확실히 뭐 강팀다운 분위기를 뽐내고 있는 엘리멘트 미스틱.
이게 가랑비가 내리고 있긴 한데 마음이 급한 건 오히려 젠지인 게
아,
네.
이러다가 게이지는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마음 급해서 만약에 포화나 EMP를 성급하게 썼다가 초월에 막힐 겁니다.
네.
위험했어요.
자, 진짜 위험했지만 버텼고.
네, 앞에 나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
다시 들어가고, 네.
자, 들어가야 돼, 케어!
아, 너무 마음이
안쪽에서 스토커 부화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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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월!
급했어요.
버텨냈어요.
자폭 일단 리필용으로 쓰고,
자, 근데 중력 자탄은 어떻게 할 건가요? 자, 대지분쇄도 좋고요.
아, 나 대지분쇄 눈곱 떨어졌어요.
네, 루크.
자, 안쪽에는 자탄까지. 엘미가 진짜 강팀인데요.
네, 90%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예.
나 이래서 3탱 3위를 계속 쓰는 거죠.
네.
예, 이게
분명히 카운터 픽인데 대처가 어느 정도 된다는 게.
네.
대처와 운영이 진짜 이거는
네, EMP 오긴 했는데 그때 파르시가 녹으면서,
야, 두 판 다 100대 0이에요, 이거.
네, 와, 정말 일리오스에서 깔끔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엘리멘트 미스틱.
아,
추가 시간 이렇게 정리가 되는 분위기.
아그네스 밟긴 하는데 4대1이에요.
네.
네, 높고.
자, 한 명씩 터치다운하고 있습니다만 이거는 그냥 시간 끌기용일 뿐이고요. 이제는 뒤가 없어요.
불리하죠, 예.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납니다. 1세트 일리오스에서.